당일 깎아서 널어놓은 대봉감입니다. 근데 1cm 두께로 잘라보니까요, 이게 마를 때 수분이 다 빠져서 먹을 때 식감이 별로 안 좋아서 지금 한 2cm, 3cm 이런 두께로 잘라서 널었습니다. 이틀째 된 감말랭이 모습입니다. 3일차 감말랭이, 4일째 말랭이 모습, 5일째 된 감말랭이, 6일째 된 감말랭이. 내일 정도 되면 얼추 완성이 될 것 같아요. 완성된 감말랭이 한번 먹어볼까요? 쫄깃쫄깃하고요. 달콤하고 너무 맛있는데요. 이게 말릴 때 한 하루 이틀 정도 됐을 때는 감을 한 번씩 이렇게 뒤집어 줘야지 골고루 좀 잘 마를 수 있고요. 지금은 완성돼서 이렇게 붙어 있어도 상관없습니다. 감말랭이가 완성되었습니다.